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소소한 에피소드를 전해드리는 세광중등부에서 대신전해드립니다. 세 번째 시간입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모두들 감기 조심하세요. 오늘 첫 번째 사연은 익명으로 보내주셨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방탄소년단 열렬한 팬입니다. 그중 방탄소년단 지민을 제일 좋아하는데요. 저희 반에도 비티에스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. 그 친구랑 친해지고 싶은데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? 어, 비티에스 아미로 보이는 친구가 지민을 제일 좋아한다고 하네요. 남자가 봐도 멋진 것 같아요. 네, 친해지고픈 그 반 친구도 지민을 좋아한다니까 서로 이야기가 통할 것 같은데 이런 공통점이 있으니까 분명 친해질 수 있을 거예요. 신청곡 비티에스 작은 것들을 위한 시. 자, 다음 사연입니다. 익명으로 소개하셨는데 짝사랑 이야기예요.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요. 생각만 해도 심장이 쿵쾅쿵쾅 뛰고 혹시나 제 심장 소리가 옆 친구에게 들리지 않을까 조심스럽습니다. 공부할 때에도 친구들과 놀 때에도 계속 그 사람이 생각나요. 계속 웃음이 나옵니다. 작곡을 배우지도 않았는데 알 수도 없는 노래를 계속 흥얼거립니다. 시인도 아닌데 시를 쓰게 돼요. 그 사람은 뭘 하고 있을까? 계속 궁금합니다. 그 사람과 함께 있는 곳에선 수다쟁이가 돼요. 그런데 함께 있어도 그 사람을 쳐다볼 용기가 안 나요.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와, 짝사랑 이야기 진짜 좋아하시는 건 것 같아요. 네, 심장 소리가 바깥으로 들릴 정도면 심각한 정도이지 않을까 생각하는데, 음, 노래를 작사하고 작곡하셔서 한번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요? 짝사랑을 응원합니다. 신청곡 신나는 찬양 아무거나 다 좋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어, 여러분들도 사연을 신청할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의 에피소드, 고민들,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사연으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.